네, 오늘은 벼 심는 장면을 좀 더 가까이에서 근접 촬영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요거 바로 너머에 여기 어제 소로 논을 갈았어요. 논을 갈고, 논을 갈면 두 번째로 저기 보이시는 로타리를 칩니다. 네. 이 로타리는 기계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로타리를 친 후에 마지막으로 이와 같이 써레질을 하는데 이것도 소로 하죠. 네, 이렇게 소로 마지막 써레질을 합니다. 써레질을 한 후에 이제 모를 심는데, 뭐 우리가 참 60세 이상 되신 분은 기억하시겠는데, 이와 같이 첫 번에 이렇게 이걸 모를 찐다고 하죠. 이렇게 손으로 모를 이렇게 벼 모종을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을 이제 모를 찐다고 합니다. 이렇게 모를 딱 찐 후에 저 보시면 이제 전부 손으로 꼽아서, 네, 모를 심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옛날 생각 많이 나시죠? 저도 옛날에 이렇게 시골에서 모를 심으면서 밥을 먹었던 뭐 그런 기억들이 막 있는데요. 어쩌면 굉장히 좋은 풍경입니다. 여기도 보니까 관개 수로를 조금씩 해 놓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시멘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관개 수로를 해놨어요. 물론 여기 뭐 스콜로 비가 매일 오긴 하지만 관개 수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관개 수로가 있는데 여기 이제 물을 이렇게 들어가게 할 때는 이걸로 이렇게 막았다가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하면 이제 막아지겠죠. 물을 넣을 때는 이렇게 빼고 뭐 이런 스타일의, 네, 관개 수로를, 네, 하는 것 같고요. 네. 1년에 벼농사는 두 번을 수확한다고 합니다. 수확하는데 제가 이렇게 동네 분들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. 농사를 지면 1년에 얼마 정도 수익이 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니까 1년에 약 한 3만 페소 한다고 하더라고요. 1년에 3만 페소면 75만 원이죠. 우리나라 또 75만 원인데 뭐 월로 치면 한 달에 한 7만 원 정도 이렇게 되겠죠. 과연 이분들이 이걸 해서 살 수 있을까? 뭐 다른 것을 할까? 저도 뭐 정확한 파악은 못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이 아주 오랜만에 옛날에 그 풍경을 보시면서 옛날 한번 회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 광경은 충분히 우리가 추억을 회상하는 그런 모습이죠. 예. 360도를 한번 회전해 보겠습니다. 저 너머쯤에 가니까 그 뭐 평야는 아니지만 이 풀밭이 있었는데 거기 소들이 그 방목을 하고 있더라고요. 굉장히 아름다운 그 시골 풍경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필리핀 보홀입니다. 보홀.